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다는 많다는 의미예요. 난소에 낭성 조직이라 그러죠. 물이 차 있는 조직이 많다는 걸 의미합니다. 즉 원래 난소에는 난포가 한 달에 하나만 자라야 되겠죠. 그게 딱 배란이 되면 그게 우리 흔히 말하는 생리주기가 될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한 번에 여러 개의 난포가 동시에 자라나서 정상적인 생리를 좀 늦게 하는 의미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됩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정의는 이제 흔히 세 가지로 정의됩니다. 셋 중 두 개만 만족하면 돼요. 1번이 무월경 또는 희발월경, 생리를 잘 안 하거나 늦게 한다는 걸 의미해요. 또 두 번째로는 고안드로겐 혈증, 피검사를 통해서 알아봐야 돼요. 대충 한의원에 오시는 분 중에서 쉽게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벌써 그 진단할 때 보면은 구렛나루, 여자인데 구렛나루가 송송송 와 있고요. 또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털이 송송송 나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생기는 증상들이 보이는 경우 있어요. 근데 이거 임상적 증상뿐만 아니라 피검사를 통한 안드로겐 혈증이 정의되면은 아까 말한 2번 조건이 충족되고요. 3번은 초음파상 소견으로 보이는 다낭성 난포 소견이죠. 난소에 포도송이처럼 여러 가지 그 난포 소견이 있어요. 이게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초음파상 보면 염주알처럼 두두두두두두 12개, 15개, 20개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이런 증상이 초음파상으로 보이면은 다낭성 난포의 소견이 보인다. 아까 말했던 앞에 말하는 1, 2, 3 중에서 셋 중 2개의 조건이 만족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칭하게 됩니다.